안녕하세요. 세계 최초 개인 편의점 채널 개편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말씀을 드리려고요. 혹시나 저희 손님들이 보시면 기분 나쁘게 듣지 마시고, 오늘의 주제는 길고양이와 손님은 비슷하다. 제가 길고양이 밥 주는 거 아실 분들은 아실 건데요. 이 고양이를 꼬시는데 시간이 한참 걸렸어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한번 지나가는 손님들을 저희 단골로 만들기까지 과정이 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처음에 이 고양이를 발견했을 때 고양이 이름은 마냥이에요. 이 마냥이를 처음 발견했을 때 보자마자 그냥 도망갔어요. 저희 매장 주변을 어슬렁거리다가 제가 우연찮게 밖에서 눈을 마주쳤는데 바로 도망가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도망가는 것도 한 두세 번 정도 보니까 도망을 안 가고 가까이는 못 오고 좀 멀찌감치서 저를 물끄러미 쳐다보더라고요. 그런 와중에 간식을 줘봤어요. 통조림으로. 처음에는 절대 근처에 가질 못했죠. 한 십 미터 이상 거리를 유지하고서 통조림을 내려놓고 저는 뒤로 숨었어요. 멀리 가는 척 벽 뒤로 숨었어요. 한 삼십 초 그 정도 있으니까 정말 안전하다고 생각되니까 그제서야 밥을 먹더라고요. 연어 통조림. 그렇게 한 세 번 이상을 이런 식으로 반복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제서야 마냥이가 저를 보면, 아, 저 사람은 나한테 뭘 주는 사람이구나, 이거를 인식을 한 것 같더라고요. 가까이 가려고 하면 도망은 가지만 힐끔힐끔 저를 돌아보면서 가더라고요. 이제 뭔가 준다는 걸 안 거죠. 그렇게 해서 꼬시는 때까지 고양이 통조림을 한 열두 개 정도 준 것 같아요. 한 박스 시켜놓은 게 있는데 그걸 다 줬거든요. 이제는 제가 의자에 앉아있고 한 일 미터 앞에 통조림을 내려놔요. 현재는. 그래도 안 도망가고 옵니다. 다만 눈치는 계속 보죠. 원래 고양이가 도도하잖아요. 안 쳐다보는 척 이렇게 했다가 한 발자국 오고, 또 이렇게 했다가 한 발자국 오고, 이런 식으로 오긴 와요. 저는 바로 앞에 올 때까지 안 쳐다봅니다. 일부러 먼 산 바라보고 자는 척해요. 고양이 마음을 편하게 해주려고 안 쳐다봐요. 가만히. 아니면 눈을 감던가. 고양이가 제가 눈 감는 거는 인식을 하거든요. 그러면 한 오 분 정도 지나면은 와서 먹습니다. 한참 걸려요. 아직까지 그렇게 마음을 터놓은 사이가 아니기 때문에. 대신에 다른 사람이 오면 무조건 도망가요. 하지만 저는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존재라는 거를 이제 본인도 아는 거예요. 고양이도. 일단 이런 상황들을 볼 때 단골을 만드는 과정과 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처음에 손님들도 우연찮게 보여서 잠깐 지나갔다가 담배 하나 사가고 음료수 하나 사가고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데 점점 횟수가 늘고 저랑 이제 안면도 트여지고 굳이 딱 저라기보다는 저희 매장이 친숙해지는 거죠, 손님 입장에서. 그렇게 하다가 제가 마냥이한테 통조림을 계속 주듯이 손님들도 여기 오면 본인이 원하는 거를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어서오세요. 신분증 있으세요? 네? 어, 되게 젊어 보이셔서. 얼마 안 드셨는데요. 막걸리 하나 드셨는데. 네, 감사합니다. 낮에부터 많이 취하셨네요. 자주 오시는 분인데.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우연히 한 번씩 스쳐 지나가시던 분들도 이 매장이 친숙해지고 여기 안에서 본인께서 이제 원하시는 것들을 하나씩 취하다 보면 익숙해져서 마냥이가 저만 보면 가까이 오듯이 이제 손님들도 이곳을 편하게 생각하시고, 어떻게 보면 퇴근길의 습관처럼 사람은 다 패턴이 있으니까 마냥이도 마찬가지로 항상 오는 시간대가 있어요. 낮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손님들도 마찬가지로 출근 시간에 한번 지나가시는 분도 계시고 퇴근 시간에 한번 오시는 분도 계시고 뭐 하루에 한 세 번까지 오시는 분도 계시고, 이런 식으로 저희 매장과 친숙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단골로 발전이 되고 브이아이피로 오시는 분도 계시고. 또 하나, 어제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어요. 어, 저도 몰랐는데 요즘에는 사료를 샀어요. 고양이 사료 이렇게 포대자루 오 킬로그램짜리. 그걸로 밥그릇에다가 퍼가지고 항상 자리에 놓는데 오늘 처음 알게 된 사실인데요. 마냥이가 두 마리였어요. 어쩐지 한 마리는 차갑게 대하더라고요, 저를. 저는 외관상으로 구분을 못했죠. 일반적인 길고양이라 전 당연히 마냥이는 마냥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에요. 마냥이 투가 있었더라고요. 와, 이걸 몰랐네. 어쩐지 한 마리가 계속 저를 보면은 이렇게 적대시해요. 먹긴 먹는데 적대시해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한 마리는 좀 저한테 그나마 친숙하게 다가오고 한 마리는 한참 걸려서 오고, 아, 이게 형제였어. 쌍둥이였어, 둘이. 이걸 몰랐네요. 그리고도 또 한 가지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 새벽에 몰래 저 이제 퇴근하는데 왔나 하고 이렇게 빼꼼 쳐다봤는데 새끼 고양이가 먹고 있는 거예요. 처음 보는 새끼 고양이가. 그러더니 절 보고 막 도망가요. 근데 옆에 마냥이가 지켜보고 있어. 마냥이 새끼 같진 않은데 아마 형제거나 마냥이 동네 아는 지인 <laughs> 새끼 고양이를 데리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먹이더라고. 안녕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마냥이가 동네에 새끼 고양이까지 끌고 오더라고요. 손님도 마찬가지로 저희 매장이 마음에 들면 아는 지인을 데리고 오거나 아니면 누구한테 소개를 시켜주거나 어, 거기 가면 괜찮다 이런 식으로 저희 매장에 기분 좋은 바이러스를 주변 지인분들한테 퍼뜨려주는 것 같아요. 마냥이도 마찬가지로 자기 친구들 데리고 와서 먹이는 거 보니까. 그래서 오늘 강조드리고 싶은 건 길고양이나 손님이나 처음부터 너무 기대하지 말고 천천히 시간을 두고 기다리면 저희 단골로 확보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고양이들이 발소리에 되게 예민해요. 신발을 바닥에 끄는 소리를 되게 무서워해요. 손님도 길고양이 다루듯이 조심스럽게 참고 기다리면 길고양이한테 며칠 시간을 두고 매일매일 반복해서 같은 시간대에 고양이가 좋아하는 연어 통조림을 주듯이 손님들한테도 시간을 두고 손님들이 원하시는 구색을 꾸준히 갖춰놓는다면 고양이를 꼬실 수 있는 것처럼 우연히 지나가는 손님들도 저희 매장의 단골로 확보할 수 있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길고양이는 야생이잖아요. 손님도 마찬가지로 야생이에요. 언제 어디로 튈지 몰라요. 하지만 인내심을 갖고 원하는 거를 계속 맞춰주다 보면 지금 제가 마냥이랑 친해진 것처럼 손님들도 단골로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제가 손님들을 비하하거나 무시하는 취지로 고양이랑 비교를 한 게 아니에요. 그만큼 정성스럽게 대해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